내가 이번엔 친구랑 게임을 할 겁니다. 야야, 뭔데, 뭔데?
살려줘. 안 돼.
응? 아, 근데 키볼버 없어. 키볼버 없어졌어, 아쉽게.
잠깐만.
너 죽었니?
야, 나 설정이 뭐냐? 아, 나 오토인데 망했어.
아씨! 아, 무기 바꿔야겠다.
너 저격 써라.
저격? 아니야, 저격은 에바고.
어.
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들어야지. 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들 거야. 아씨. 처음에 한 대 맞았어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
어, 나 죽었어. 아, 야, 너 숨었어.
봄바르딜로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도 소용이 없구나.
니 숨었어.
내 메인 무기 써야겠다.
아, 왜 안 되는 거야?
어?
너 왜 쓰냐? 못 쓰냐? 너 오토해, 오토. 너 오토,
아니야.
니 오토 써.
아니, 인성 논란. 그럼 인성 논란.
아니야, 인성 논란 안 돼. 내가 인성 논란 대신에 됐어.
내가 인성 논란 지켜야 돼. 오씨, 어딘데?
야, 오토다. 오토다.
테크놀로지. 15점프에. 리볼버로 들냐.
야, 살려줘. 오케이. 스나퍼.
스나컷?
어?
활. 어, 활 남아. 어.
이게 어디냐?
밑에.
컷? 야, 나 망했다. 나 시간, 나 태권도 가야 돼.
어, 야. 이거 하면서 가.
안 돼, 안 돼. 그럼,
아.
나,
음.
전화 없어.
음.
끊어.
음. 망했는데요?
바로 헤드가 까인다고요? 네, 여기서 망했고요. 네, 그럼 영상 종료하도록 할게요.